어, 응. 지순 여기 있네? <laughs> 아, 이거 정리하고 있었구나. 야, 여기, 여기서 또 정리해 주려고 그면 어, 어, 순장! 어디서 찾았어? 맞다? 정리할 때 있었나? 있었나 보지? 아, 뭐, 아니, 비프아 o 빠이냈 파인 했는데, 왈라였는데. 그, 아구 턱, 어. 지순, 저, 인도모니피치 8 a.m. 반. Mm. So, teach. or so We count chicken oh. and tea food. And then, candy, 뭐 yeah. jindo. All teach. So, morning t o g e t And then, before you go home, also t o g e t check. Teach h o u s e Good morning. Good morning. Today, I'm while I work. 그 o j 그냥 클린이나 a n 박박 d clean. 박박 a t do you 어 e 박박? 박 m e 이 n I mean, I mean, I m e 이 n I m e a 그 I mean, I mean, I mean, I mean, I m Today, m a y 샤, s o h i n g 발립. So, 야 h o 이 r e today, 얼른, 봐, a h 군따. So, does he n o clean outside? Uh, o a a r m s 는 여기 정착하기로 마음 먹었니? 어디 가요? 오늘 이제 발람반에 쌍쌍이 다 됐다 그래가지고 네 쌍쌍 가지러 갑니다. 어디 가? 아저씨 도와주고 있어? 꾸야, 굿 어시 어시스턴 어? 아? 알 봤어. 잘했어. 아저씨! 괴롭히지 마! <laughs> 어잘 도와드려! 오늘 지순이 그동안 이제 운전 안 해봤을 거 아니에요? 그래서 고속도로에서 운전 한번 연습하고 그다음에 음식! 음식을 못 사왔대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매달 지급하는 음식이 또 있거든요 그럼 돈이 음식값 응 어, 음식값을 또 월급 외로 따로 주기 때문에 오늘 싹싹 가지러 가면서 그 음식도 좀 사고 그런 식으로 오늘 하루를 보내면 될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럼 지금 지순이 아까 준비하라고 했거든요. 같이 갔다가 보면 될것 같습니다. 저희가 정기적으로 여기 저희 일하는 친구들한테 일정 금액을 주고 있거든요. 음식을 사할 수 있게. 지순이는 어제 연락을 했는데 연락을 잘 늦게 받아가지고 음식을 못 사왔어요. 그래서 까까. 그래서 지금 착착 가져가면서. 이거 스낙. <웃음> <웃음> 그래서 싹싹 가지러 가면서 운전 연습하고 운전하고. So today's schedule. We pick up 싹싹. 싹싹. And then 빨리 이모하 grocery. And then <laughs> practice driving. 우선 <laughs> 싹싹. <가자. 웃음> 일단 고속도로까지는 그래. 내가 하고. 아, 그래. 어. 오랜만이네. Remember before you drive? Yes. Samboan, Balamban, Okera drive, but here, Bukit. So if some trouble, b e r y s a b a so here always Hinai, Hinai. Yes. Uh, did you drive the other car? No. No? 아, uh, only uh, before the black car? Yeah. Tucson? Ah. a Tucson, I never k n e I I drive. 어. Um, my friend 어. um, car. What car? Uh, truck? Um, no. Uh, manual? manual. Manual? Yeah. Wow. Very hard. Manual은 <laughs> <매뉴얼은> very hard인데? <laughs> 어 그건 진짜 어려운 건데. 그냥 오토로 처음 배우는 데 <laughs> 오토가 편하지. 그치. 근데 manual 매뉴얼, manual이 여기 싸긴 싸잖아요 원래 수동 차가 훨씬 저렴하니까. 그래서 보통 여기 이제 차 운전하는 사람들 보면 수동을 많이 운전하더라고요. 아 근데 수동은 좀 어려워. 나도 수동 못하니까. 저도 잠깐 시골 살았을 때 조금 트럭 해봤는데 응. 몸에 익지가 않더. 익을 때까지 해야 돼 그러니까. 나가, 나가, 쥐 cash. 쥐 c a s 오 나아? s h 쥐 cash. 쥐 yes, cash. 쥐 cash. 쥐아 a s h 쥐 cash. 쥐 c a 쥐 a 쥐카 a s h 쥐 c s a s a s 나머지는 잘할수 있지 브레이크 내렸어? 에이맨 <laughs> 아니면 의자를 조금 더 높여주던가 싹둑 아니면 이거 싹둑 부에드 싹카이 좋은 차 지나가네. 오케이랄까 브링 이온드라이브라이스 시츄니한테 그런 건 <laughs> 당연한 거예요. 뭐안 아, 까먹었네. <laughs> 어. 잘한다. 이게 스타트 땅땅, 땅땅! 이띵 땅땅 브레이크 노노노노 아이 민딧소온 브레이크 노땅땅 브레이크 올웨이스 올웨이스 브레이크 예스 예 이거 꾸야입니아 어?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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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전면허 처음 할때이옷입었던거 같은데. 맞아 맞아. 비슷한 옷, 같은 이옷 입어서 이런 비슷한 옷 입었던 것 같아요. 아니면 아 그게 아니면 옛날 그냥 옛날에 입었던 옷들이잖아요. 네네. 그러니까 우리가 익숙한 모양이 아, 어, 그래. 뭔가 이옷 입고 운전하는 게 익숙해서. 아. <laughs> 아, 우리 차는 키웠지 어, 이렇게 키웠으니까 아. 달람바 맞네. 아 진짜 편하게 않다 지순이가. 어 잘하네 지순. 아... 그거 있잖아요. 운전을 제가 가르쳐 주니까 어, 어. 아 브레이크 밟아야 되는 타이밍이 딱 밟고 맞아, 하더라고. 그... 아 편하게 운전 편하게 편하게. 아나 아까 이렇게 세 번? 아 그러면. 근데 여기 지키씨가 돼요? 후에지갈 그 가이사노? 메비나 지카. 그 확인해보고 지키씨로돈 보내준 다음에. 음식이랑 사고. 그래, 그러면 우리. 체킹 뺄수 이거 쿠킹? 구해야 돼? 예스밤. 쿠킹 레이트? 예스밤. 이것도 봐봐. 이거 마미. 예스밤. 이거 쿠킹 구해야 돼? 예. 오 오케이, 오케이. 커피 샀어. 아니 지금 싹싹 하러 가기 전에 응. 어, 필요한 것들 좀 사러 왔거든요 지순이가 장본거 음. 봤거든요 근데 막 바미 재료랑 이런 거 있는 거 없더라고 너 요리할 수 있어? 그랬더니 어나 요리할 수 있어 하더라고 아 요리해 먹는다고 어. 아 그래서, 그리고 어. 레이쉐 응. 한달더 일하기로 했어요 아, <laughs> 그 친구 그만둔다고 하더니 그만둔다고 하더니 한달더 일할래? 물어봤더니 막 엄청, 엄청 좋아하더라고 아니 자기가 그만한 데가 있는데 어 근데 이게 저런 게 있어 혼자 일하는 거랑 음. 사람이 있는 거랑은 끝이 아, 달라요 지금온 친구들이 음. 좀 괜찮은가 보다 어. 그리고 또 음. 지금 또지순이도 왔고 하니까 사람이 아. 많잖아요 나들바들거리고 저도 에너지가 좀 나더라 고 북적북적하고 하니까 아에어컨을안틀어서 그런가 아니 에어컨 약하게 틀었나 엄청 덥네. 어. 로또 로또 할 준비를 했네. 와, 덥다. 이미 진네이그 어. 강력한 더위는 지나갔는데 이따다한 더위는? 습기 습기. 김라면, 커피, 얼소 이카오, 부당, 유얼, 룸, 인더모닝, 두개다, 꾸야, 김뱅, 김뱅, 이뱅 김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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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뱅 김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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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오케이 okay. 네, 빌라1 0 0피스 300. 아1 0 0피스 how much? 아 oh, 800. 아 맞아 맞아 맞아. <laughs> 맞아 0개8 0 0원 뭐야 300개 했어? 어. 아300피스300피스아 예. 300피스맘 감사. 아, today 300피스 아. 아 예. Oh. pag pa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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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ag Rikulis Wednesday. Eh, Friday. ready. Finish ah. at Monday. I mean, uh, huh? na 50 na daw. Ang sabay namin. Okay. Oh. Sige. Cukup oh. ah, okay. Stop.

이 묶어야 되네. 이게 전에 정리 잘해 줬을 때는 어. 쉽게 묶였어? 지순이 이 푸르는 저걸로 좀으로 이렇게 좀 묶어 놔가야 되나. 이 줘야 돼. 어, 가자 가자. 잘라 오케이. 땡큐. 야. 고마워 땡큐. 너저이 거기 하나가 하나 부족해요? 아니, 잘 왔네. 아, 맞네, 맞네. 선에서 재밌었는데. 아유, 자꾸 옛날 생각나네. 오안이네 아쿠 브링 싹싹 스탑 레인 안녕하세요 아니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 물탱크에는 물이 없다고? 아 오늘 쉽지 않은 밤이 되겠네 어이 깜짝아 여긴 이렇게 물이 안 새는데 아 저쪽 안쪽에 지금 물이 새가지고 조만간 좀 대작업을 한번 해야 될것 같습니다. 어이구 아, 이거 간단한데 이거 아까 얘기했는데 지붕 이게 그 직원들이 경험이 없어가지고 이거 공사하면서 다 밟았나봐요. 그래서 많이 깨지고 해가지고. 물이 많이 샌다고? 어, 에이, 셔라나 뚜비고 올 말라. 아, 그래 가지고 여기 저희 숙소 직원들 숙소 동에 물이 샌다. 고 그래 가지고 조만간 대공사 아닌 대공사를 해야 될것 같습니다. 아니, 뭐, 뭐 물어보려고 왔나? 그랬거든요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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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내일은 정말 죽어버리겠네. 그래서 나, 뭐 해? 그랬지. 그랬더니, 아, 지금 물이 없으니까 응. 화장실에서 샤워할 빗물 담기 있다고. 어... 그래가지고, 우리 방에서 하나만 해가지고. 저기 <laughs> 옥상에서 내려오는 물이거든요? 응. 아, 근데 물이 진짜 내려오네. 응. 그냥 응. 그래서. 어, 방에도 하나만 해도 국물로 씻고 생수로 가게 하고 다들 퇴근하고 지금 7시 23분입니다 아니 오늘 한 이틀간 메인 펌프가 고장이 나서 저희 집에 물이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아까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물 받고 빗물 받고 막 그랬는데 제가 잠깐 나와봤는데 어디선가 이렇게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바로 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가서 브레이커 키고 물 받고 하면 될것 같습니다 그래도 타이밍 맞춰서 나온 게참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그러면, 베이커, 아, 올리면, 아, 됐다. 아유. 요즘에 직원들이 많이 느니까 특히 그 지순이도 오고 하니까, 모든 일에 좀, 어, 됐다, 됐다. 활력이 생긴 것 같아요. 레이쉐도 한달더 일한다고 해서 좀 집을 믿고 저희가 좀 비울 수도 있고 지순이가 오니까 외부 일정을 조금 더좀 파이팅하게 할수 있고 그다음에 빈자 아저씨가 집을 좀 계속 관리를 해주니까 여기도 그렇게 큰 걱정 없이 여러 가지 일을 잘볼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동안 좀 쉬어가는 시간이라 어휴, 그동안 좀 쉬어가는 듯한. 영상들이 계속 나왔다면 이제 당분간에 좀 파이팅 하는 영상으로 진행을 좀 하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